네, 샬롬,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사일 어, 금요일에 주님 이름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자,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한 구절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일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자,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어, 잠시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상 가운데 만연했던 어, 죄악으로 말미암아 어, 하나님께서 어, 세상을 물로, 홍수로 심판을 하셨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하나님 앞에 의로웠던 한 사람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어, 방주를 짓게 되었고, 그리고 그 방주에 올라타자마자 어, 이제 하늘로부터 어, 폭포수와 같은 비가 이제 내리기 시작했죠. 어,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선별해서 방주에 오르게끔 했던 가축들, 어, 땅의 들짐승들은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온 지면을 덮었던 물로 말미암아 어, 이 땅의 생명들이 다 어, 이제 심판을 당할 때 어, 방주, 방주 안에 있던 노아와 어, 그 가족들 그리고 어, 짐승들은 살아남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계속 그들이 방주 안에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다시 나와야 하는데, 무트로 나와야 되는데 어, 땅이 물로 뒤덮여 있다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자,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셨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 끝은 어, 멸망에 있지 않고 어, 새롭게 시작하는, 다시 시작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에는 어, 회복시키는 것, 다시금 어, 하나님 뜻 가운데 회복시키는 것에 어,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통해서 새로운 인류를 준비하시고 계획하셨고 또 회복시키셨듯이 또 그 방주 안에 타고 있던 많은 짐승들을 통해서 다시금 이 땅 가운데 생명이 번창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고 예비시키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은, 우리 인생들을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풍랑 가운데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라 폭풍 가운데, 그렇죠? 심판 가운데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우리를 살리셔서 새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계획하시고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자, 그 길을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여전히 세상은 죄로 만연하고 여전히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가운데 있는 부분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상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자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모두에게 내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거듭난 새로운 생명을 얻고 어, 구원받은 인생, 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어, 아끼시고 기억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가 어, 죄된 그런 몸으로 이 땅 가운데 태어났고 또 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게 되었지만 그 죄인의 상태에 우리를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이제는 당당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 모든 어, 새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어, 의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스스로가 어, 뭔가를 열심히 해서 잘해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의지하고 영접하는 그 사람이 곧 어, 의인, 의, 의롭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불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이란 결국엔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주인으로 구원자로 영접하는 그 한 사람, 믿고 그분을 영접하는 그 한 사람을 주님께서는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을 주님께서는 의인이라 칭해 주시는 것이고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축복을, 또 새 생명이 열리는 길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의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부터 믿어 어, 마음속에 영접하고 예수님을 어, 따름으로 말미암아 오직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예수 그리스도의 간섭하심과 일하심이, 성령의 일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될 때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또 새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또 회복을 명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 은혜의 역사들이, 축복의 역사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찾으시는 그 의인 한 사람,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기시고 기억하시는 그 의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어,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어, 오늘날 또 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그 은혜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삼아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한 구절 묵상 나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